트리하우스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힐링. 이 자연에서 주는 힐링은 이 나무와 바람과 새소리와 그 다음에 주는 풍경을 다 안고 있죠. 그래서 최소한의 공간에서 보는 어떤 자기만의 어떤 그 힐링할 수 있는 곳. 네.
이곳이 사람들에게 어떤 공간으로 기억되길 바라세요?
일단 숲속이잖아요. 그러면 숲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뭐 힐링이 기본이지만 새로운 좀 감성을 좀 가지고 갔으면 좋겠어요.
음,
한 2시간 정말 내가 걸었어, 보았어, 하, 몸이 가벼워졌어. 이렇게 기억되는 곳, 또 가고 싶은 곳, 네, 이런 곳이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아, 음.